안녕하세요. 드디어 신오지방의 핵심 전설 포켓몬을 잡을 시간입니다. 여기에 있는 PT 기라티나 팩에서도 3마리의 전설을 다 잡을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기라티나를 제외하고는 4천왕을 잡고 가야지 잡을 수가 있고 레벨이 70레벨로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기라티나는 여기서 잡고 나머지 다펄 전설 포켓몬은 바로 요 디아루가 펄기아 팩으로 각각 들어가서 47레벨로 직접 포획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지난번에 버그로 이미 플레이를 해놨었던 요 디아루가 팩부터 바로 출발합니다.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강철섬 안 했었네. 어? 빨리 루카리오 내놔. 갤럭시단이 왜 있어? 어? 알을 받아주지 않을래? 아, 여기 있다. 다시 한 번 더 부화 출발합니다. 됐다. 와, 7000번 넘게 걸었더니 현이가 준 알에서 리오르가 태어났습니다. 얘는 개과인데 강철 타입의 개니까 강아지가 딱이네. 마사지 하는 데가 있다는데. 어, 여기다. 아지를 여기다가 맡겨놓고. 오케이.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나? 어쩔 수 없다. 날짜작하자. 자, 친밀도. 뭐야, 하나도 없잖아. 어, 잠깐만. 오, 이제 하트 떴다. 아, 이게 누르고 있어야 되네. 아, 작은 거 두 개. 갑자기 큰 하트가 두 개가 됐네. 과연 친밀도는? 오, 낮으로 바꿔놓고 이상한 사탕을 하나 먹여보면은, 와, 됐다. 루카리오로 진화했습니다. 천관산이 요거니까 여기로 들어가려면은, 오케이, 요쪽에서 드디어 정상인가? 어? 로켓단이 왜 나와? 뭐야 너네. 오, 됐다. 와, 오땅이가 드디어 48레벨이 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엄청 커졌네. 와, 됐다. 최종 한카리아스로 진화했습니다. 드디어 정상인가? 왔다. 드디어 신급 포켓몬인가? 가자. 어? 우리로는 이길 수 없어. 통과시켜줄 테니 당해보라고. 오케이, 알았어. 조무라기 녀석들. 와, 기둥 봐봐. 올림푸스급인데 완전히. 잠깐만. 뭐야, 어떻게 된 일이야? 어? 마스랑 설마 얘네들부터? 어? 뭐야, 용식이 왔어. 대박. 거의 극장판의 한 장면이네. 가자 가자. 와, 드디어. 이 장면 좀 익숙하다. 신호지방은 얘네가 왜 이렇게 많지? 먹고자? 아, 잠만보 애기인가? 새로 배운 깨물어 부수기부터 가보자. 오케이. 강철도 다 부셔먹어. 좋아. 와, 역시 자이로볼. 어, 강철인가 이거? 와, 역시 600족. 안되겠다. 너무 잡다한 놈들이 많아. 600족 역린 한번 들어가자. 오케이. 와, 이게 진짜 역린이지?
아, 남았다. 에어커터. 견뎌. 오케이. 좋았어. 신통력. 아, 애긴데 괜찮나? 와, 애긴데도 엄청 튼튼한데? 오케이, 영린 한 번 더 가자. 오물폭탄. 잠깐만, 땅. 오케이, 좋았어. 고자와의 듀오로. 오케이. 와, 배 봐봐. 뭐 먹었냐? 베어가르기 참아. 헉, 저거 왜 저렇게 세지? 아, 거기다 다즈까지 뭐야. 어? 오, 용식이 헤라크로스 등장. 역린으로 다 보내버리자 그냥. 안되겠어. 잠깐만, 제비바나? 아니, 뭔 고양이가 저렇게 세냐? 오, 인파이트 좋아. 와, 그래도 헤라크로스라면은 한방 나겠지? 와, 바로 복수하는 거 보소. 잠깐만, 헤라크로스도 당하겠는데? 견뎌. 와, 간부가 세긴 세네. 뭐야, 골뱃이 왜 이렇게 많아? 줄줄이 다 꺼낸다, 다 꺼내. 내가 모범을 보이는 수밖에. 가자. 박쥐 정도면 한방 나겠지? 용식아 좀 보고 배워. 뭐해. 도깨비불. 오, 드디어 스킬 쓴다. 오, 이것도 바뀌었네. 오물폭탄. 오케이, 나 때리지 마. 체력 없어. 용식이한테 상태장 다 써. 내가 마무리하면 되지. 오케이, 명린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와, 깔끔하다. 다음은 스컹탱크. 영린 하나 더 남았었네. 와, 마무리 깔끔한 거 봐봐. 와, 그냥 다 한 방이네. 회복시켜준다. 좋아. 그래, 힐러나 해라. 됐다. 디아루가 등장. 오, 뭐 쓴다. 저 뭐야? 벌써 시간 조작인가? 야, 뭐야, 은하계 같은 거를 뽑아내더니 벌써 창조를 한다고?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야 이거? 무슨 소리지? 어? 유크시, 엠나이트, 아그노. 뭐야 얘네? 풀어줬더니 도와주는 건가 뭐야? 얘네도 조종당하는 거 아니야? 왜 이래? 무슨 일이지? 뭐야? 어? 막은 건가? 아, 정신 차리게 해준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어? 거기다가 앞으로 와서, 아, 풀어줘서 도와준 건가? 쇠사슬이 무너졌다? 오케이, 엠나이트도 내 편 됐어. 다시 한번 잡아서 빨간 쇠사슬 안 돼. 붙어보자. 그래 그래. 드디어 태웅이와의 최종 대결 들어갑니다. 드디어 나설 시간이구만. 일단 새로운 발경부터 들어가 보자. 오케이, 발경. 뭐야? 대난투에서는 되게 멋있었는데 뭐야, 마스터핸드 하나밖에 안 나와? 어? 그런데 비행 무시했어. 대박. 자, 악의 파동 괜찮아. 와, 어? 어찌 뭐 넣어버리는데? 아, 얘한테 발경 안 들어갈 텐데. 바꿔야 돼 빨리.
안되겠다. 맞짱 가자. 용의 파동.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수련의 성과로 드래곤이 되었지. 가자. 갸라도스한테 그냥 바꾸자. 안되겠다. 아쿠아테일. 방어는 좀 낮을 텐데. 어? 뭐야, 위험해. 진짜 용이 나가는 수밖에. 오, 기가 임팩트 노멀. 오, 이것도 임팩트 바뀌었네. 잠깐만, 노멀이 더 멋있어졌어. 대박. 아, 전기를 데려왔어야 되는데 괜찮아. 땅어가 다 처리해줄 거야. 와, 역시. 다음은 포푼이라. 킬러가 출동합니다. 파동탄 바로 끝내버리자. 시저커. 잠깐만, 벌레가 왜 있어. 견뎌. 오, 파동탄 들어갑니다. 오, 이것도 약간 바뀌었네. 이게 원조야. 알았어. 오케이. 와, 역시 거기다 급소야. 대박. 이제는 회복 못할 거다. 오케이. 오, 성공이야. 좋아. 깔끔하게 보내버려. 마무리는 크로벳. 마무리를 지을 시간. 오, 크로스 포이즌 이거 뭐야? 독 최강기인가? 아, 락클라임 한번 써보자. 전투에서는 한 번도 안 써봤던 락클라임 들어갑니다. 이것도 박치기 종류 같은데. 마무리 사박으로 가자. 무조건 박치기지. 가자. 오케이. 박치기 특화 우리 맞박이가, 아, 양날이지. 오케이. 바로 장렬합니다. 깔끔하다. 빛나랑 박사님이? 시간의 신 디아루가가 분노인가 슬퍼하는 것인가? 어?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디아루가와 마주하러 출발합니다. 헉? 드디어. 어? 음악이 또 다르네? 와, 드디어 첫 신급 포켓몬 등장. 47레벨. 오케이. 극장판에서 당했던 수모를 갚을 시간이 왔구만. 바로 최면술 들어갑니다. 더 빨라. 오케이. 신급도 잠은 자는구만. 조금만 깎자. 오케이. 악의 파동. 극장판 재현 가는 거야. 좋아. 펄기아는 다음에 하면 돼. 자, 나이트메어 때문에 조절 잘 해야 될 텐데. 좋았어요. 야금야금 조절해. 좋아. 아, 이제 조절해야 되겠다. 잠깐만, 밤으로 안 바꿨는데 큰일 났네. 하이퍼부터 가자. 오케이. 요게 포획률이 장난 아닌데? 오, 잠깐만, 위험해. 됐다. 땅으로 바꿔놓고. 잠깐만, 갑자기 눈 떴어. 드래곤 크루. 잠깐만, 이거 카운터인데. 잠깐만. 드래곤끼리의 대결. 버텨. 와, 야, 왜 이렇게 세냐 이거. 극장판 한 번 더. 드래곤 크루. 드래곤 아니니까 괜찮겠지? 견뎌. 뭐야. 오, 견뎠어. 최면술 한 번 더 제발. 가자. 오케이. 은근히 잘 걸린다. 아, 이거 나이트메어가 문제인데. 제발 좀 그만 깎아. 오, 좋아. 딱 좋아. 하이퍼볼 좀 쓰자. 시간이 없어 제발. 한 번. 두 번? 세 번? 잠깐만. 뭐야. 체력 깎이니까 바로 잡히네. 와, 대박. 시간을 조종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신호지방에서는 신이라고 불리며 신화에 등장한다. 얘는 시간을 조작하니까 자명종이로 가자. 명종이.
포덕 할아버지 흥분하셨네. 잠깐만, 이게 내려가기 전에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지. 명종이용 강호기가 나왔습니다. 촐랑이네. 와, 특공 대박. 신의 스킬. 시간이 뒤틀릴 정도로 거대한 힘을 사용해 공격한다. 오케이, 이거다. 다음 편은 그 녀석이구만.